왜? 무슨 일이야?
나 갑자기 생리 시작했어.
하필 왜 오늘 하는 거야? 며칠 있다가 하지.
뭐라고? 나도 몰랐다고.
잠깐! 다투지 말고. 저는 달마중의 달구쌤이에요. 달마중이라고 하니 어느 학교야? 하셨죠? 오늘 동영상을 보고 나면 왜 달마중인지 이해할 수 있어요. 오늘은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선생님이 해결해 줄게요. 먼저 배란부터 알아야 돼요.
배란이요?
난소에서 성숙된 난자가 매달 하나씩 나오는 걸 배란이라고 해. 배란이 되면 여자는 임신이 가능한 몸이 되는 거지.
아, 그렇구나. 그럼 임신이 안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임신이 안 되면 아기를 키우기 위해 준비했던 자궁내막이 우르르 떨어져 나오는데 그걸 월경이라고 해.
아, 그게 월경. 우리가 아는 생리라는 거구나. 그런데 월경은 얼마 만에 해요?
우리 다리가 월경주기에 대해 궁금해하는구나.
월경 주기요?
월경주기란 월경 시작한 첫날부터 다음 월경을 시작하는 첫날까지의 기간을 말하는 거야. 이 주기는 보통 28일에서 32일 정도 되지. 월경 기간은 보통 3일에서 7일 정도 되고 월경 주기와 기간은 사람마다 다르단다.
그런데 갑자기 생리를 시작하면 어떡해요?
그래서 다리를 위해 달구쌤이 월경주기 계산법을 알려줄게. 집중! 다리가 1일에 생리를 시작했어. 월경 주기는 28일이라면 다음 월경 예정일은 언제일까?
3, 2, 1.
29일이요.
오, 잘했어. 자, 그럼 배란일도 한번 맞춰볼까?
배란일? 그건 안 알려줘 놓고 시험 문제 내네.
아, <laughs> 미안, 미안. 자, 배란일이란 다음 월경 시작 예정일 14일 전이야. 아까 다리의 다음 월경 예정일은 29일이라고 했어. 그럼 배란일은 언제인지 맞춰볼까?
3, 2, 1.
그럼 15일이 배란일이네요. 맞죠?
오, 역시 스마트한 창의 융합형 인재야. 배란일을 선생님이 왜 물어봤을까?
배란이 되면 임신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하다는 거 아니에요?
와우, 맞아. 배란일 기준으로 앞으로 5일, 뒤에 2일, 이렇게 총 8일 동안 임신이 가능한 기간, 즉 가임기간이라고 해. 이렇게 임신 가능 기간을 알고 있어야 나중에 다리가 가족 계획을 세울 때 좋겠지?
아, 그렇구나. 근데 제가 또 까먹으면 어쩌죠?
그럴 줄 알고 달수쌤이 다리를 위해서 선물을 준비했지.
오, 뭔데요?
달수쌤과 함께 월경 팔찌를 만들어보자. 팔찌를 직접 만들어보면 이제 다리가 항상 기억할 수 있겠지? 거기 남학생! 학생은 월경 팔찌 며칠 주기로 만들어 볼 거야?
헐, 저도 만들어야 하나요?
그럼 여자친구의 월경 주기를 알고 있어야 그 시기에 감정이나 신체의 변화를 이해하고 어려운 점이 있다면 도와줄 수 있겠지?
아, 네, 달수쌤, 팔찌 만드는 방법 알려주세요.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재료를 보낼게요. 달수쌤! 짜잔! 우리가 왜 달마중쌤이었는지 이제 아셨나요? 우리 몸의 변화에 대해 관심을 갖고 준비하고 기다리는 마음으로 월경을 마중 가자! 이런 뜻에서 만들어졌답니다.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안녕!
어? 이게 왜 거기서 나와?
이가 왜 거기서 나와?